확실히 요즘 해외 이민을 고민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앞으로 한국은 지금보다 더 살기 힘들어질 거라는 건 거의 확정이고요. 지금보다 더 돈 벌기 힘들어질 거고 젊은 사람들의 미래는 점점 더 답이 없어지고 있으니까요. 규제와 비용 부담이 가중되니까 기업들은 기회만 된다면 한국을 떠날 궁리부터 하고 있고, 최저임금 급등으로 인건비 부담이 커지고 거기에다가 근로시간 단축 때문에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되니까 신규 투자는 축소되고 청년 일자리 창출은 답이 없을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한국에서는 도저히 사업을 못 해먹겠다 라고 하면서 본사를 싱가포르나 미국으로 옮기는 스타트업 CEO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고요. 그리고 기업하기 힘든 상황 말고도 한국 경제가 암담한 이유는 바로 인구구조 악화 문제죠. 2023년 기준으로 한국의 출산율은 0.72명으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좀 반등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유의미한 숫자는 아니었습니다. 23년도 기준으로 신생아 수는 처음으로 23만 명대까지 떨어져서 앞으로 일할 청년 인구는 급감하고 부양해야 될 고령 인구는 급증하게 된다는 건 이제 초등학생도 다 아는 사실인데, 기업과 부자들이 빠져나가면 그 부족한 세금들을 누가 채우겠어요? 바로 지금 태어나는 애기들은 물론이고 저 같은 2030 세대가 엄청난 부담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설문조사에서도요, 응답자의 83.5%가 앞으로 내 소득 중에서 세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 한국에서 가장 살기 힘든 연령대가 2030이라고 답하기도 했고요. 안 그래도 지금도 돈을 벌어도 국민연금에 건강보험, 세금까지 다 내고 나면 생각보다 빠져나가는 돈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런데 앞으로는 노인 부양을 위한 복지 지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지금의 2030 세대들은 10년 뒤만 되더라도 지금 내는 세금보다 훨씬 많은 세금을 내는 건 당연한 사실이죠.